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마찬가지로 화분과 그리고 다육이 이렇게 판매 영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깍지벌레 충을 방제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애기들 얼굴이 지금 약간 얼룩이 질 수가 있는데 그거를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지금 이번에 듬뿍 약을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차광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아마 통풍이 너무 좋아 가지고 오전이면은 그래도 다 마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이렇게 이불을 덮어 놨고요. 아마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제 옆 문은 이제 개방을 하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다육이도 지금 계속 꾸준하게 입고가 되고 있어 가지고 한번 판매 영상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또 특별하게 양이분도 세트 판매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시간 관계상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는 샤포테입니다. 지금 수량이 굉장히 많죠? 보시면 이렇게 물이 정말 이쁘게 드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시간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도 잎장도 이쁘고, 그리고 이렇게 붉게 물드는 게 특징이죠. 이 아이들 현재 가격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옆에 있는 아메티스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죠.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색감도 이쁘고 이렇게 손톱도 잘 올라와 가지고 물 반응도 지금 잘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현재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고 이제 뭐 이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엘리자베스입니다. 지금 현재 수량이 총 네 개 정도 남아 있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네, 꽃대가 올라온 거 보니까 그래도 이제 저희 쪽에서 환경을 잘 적응을 하고 있는 아이들 같죠. 그 손톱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점차 이제 깨멍들듯이 옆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보시게 되면 위에 수형도 정말 이쁘고요. 이 아이들 현재 금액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에버시입니다. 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많이 조그만하죠. 그래서 이렇게 따글따글 올라온 게 네, 달궈진 아이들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도 지금 자연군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달려 있고, 그리고 작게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위에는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사과마리아입니다. 지금 현재 수량이 두 개밖에 남아있지 않고요. 보시게 되면은 색감이 정말 이쁘죠? 네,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고 전부 다 어쨌든 방제도 하고 그리고 물 반응도 잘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현재 가격은 사만 원인데 그래도 요 이참에 이렇게 좋은 아이들 한번 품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형도 너무 이쁘고요. 색감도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죠. 네, 네, 다음은 고사홍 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철화로 잘 엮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황빛으로 물드는 게 특징이죠. 외두보다는 저는 이제 철화가 더 매력적이지 않나 하는 아이들입니다. 현재 금액은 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달궈지면 더 이뻐지는 아이들이죠. 네, 다음으로는 푸이라 군생입니다. 요 아이들이죠. 네, 푸이라 군생 지금 색감이 약간 루돌프 같은 느낌에 내고 있고요. 일단은 손톱이 촘촘하게 나와 있는 게 또 특징이고, 자연 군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번지기도 하고요. 네, 이 아이들 현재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마리아금입니다. 보시게 되면 저희 쇼츠 영상에서도 중대품 사이즈로 한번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조그만한 사이즈로 해서 나왔죠. 벌써 잎사귀 양 끝에는 금기가 발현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도 네, 마리아금 너무 유명하죠. 현재 가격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점차 커질수록 더욱더 빛나는 아이들입니다. 다음은 너무너무 유명한 라자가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 아이 라자가 군생이죠. 이렇게 자구로 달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정말 빛감이 이뻐요. 그리고 물들수록 더 이쁘지만 물들기 전에도 그렇게 또 이뻐 보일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현재 가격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좀 수량은 또 이런 식으로도 외두에 또 이렇게 쌍두도 있고, 대부분 이제 자구를 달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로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 붉게 빛나는 아이들은 아니고요. 약간 주황빛과 그리고 이제 붉은색 빛으로 그렇게 합쳐진 느낌으로 물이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그렇게 병충해가 크지도 않고 어느 환경에서도 잘 적응하고 있는 아이들이죠. 현재 금액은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슈퍼 엘레강스입니다. 보시면 이 아이는 삼두로 되어 있고요. 뭐 삼두, 외두, 그리고 쌍두 전혀 상관없이 가격은 현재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색감 자체가 다른 아이들보다 노란빛으로 나는 게 특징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 있는 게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도 지금 수량은 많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설탕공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구가 상당히 많이 달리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는 요 아이. 일단 식재했을 때 너무 이쁜 아이고요. 그리고 잘 번지기도 하고 잎장 자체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뭉쳐있는 게 특징인 아이입니다. 연지곤지와는 완전 다른 느낌의 아이들이죠. 현재 가격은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피치민트입니다. 한번 판매가 완판이 되었죠. 네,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잎장도 이렇게 끝에가 둥그렇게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다 자연 군생이고요. 이렇게 위에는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죠. 네, 현재 금액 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외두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군생으로 잘 엮여 있는 아이들도 있죠. 네, 다음으로는 홍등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이 확실히 넓어진 게 보이죠. 그리고 가격도 많이 착해졌고요. 위에는 이렇게 수형이 반듯하게 나와 있고, 좀 추가적으로 더 붉게 빛나야죠, 이 아이들은. 그래서 이제 그렇게 또 붉어진 느낌을 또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한번 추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로제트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있죠. 네, 다음으로는 피치센 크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나와 있죠. 피치센 크림은 정말 묵둥이를 보기 위해서 키우는 아이들 같아요. 초기에는 약간 그렇게 묵둥이의 느낌이 전혀 나진 않지만 점차 물들고 있는 거 보니까 저희 쪽에서도 환경을 잘 적응을 해서 이제 묵둥이로 점차 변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마 묵둥이를 보시게 되면은 꼭 한 번쯤은 구입을 하고 싶은 아이들이죠. 네, 다음으로는 원종 마리아입니다. 요즘은 원종 구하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하도 이제 변이로 나오는 아이들이 많아서. 네, 보시게 되면은 이 아이 일단 잎장이 너무 통통해요. 네, 그렇고 위로는 수형이 너무 이쁘게 나오고 있죠. 현재 금액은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잎장 끝에서부터 까망이 형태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게 맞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아직 그렇게 까망이로 나오지 않은 아이들도 있죠. 이렇게 검붉은 느낌의 가시를 갖고 있어도 이제 훗날에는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샤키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샤키노, 이렇게 붉게 물들고 있는 게 이제 점차 묵둥이화 돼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이쁜 모습을 구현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꽃대도 올라와 있고 로제트도 정말 너무 이쁘죠. 손톱도 이쁘고 요 뒤쪽의 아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키노 현재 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골드 젤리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젤리 형태가 점차 되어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제가 앞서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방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얼룩되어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어차피 물 죽으면은 전부 다 씻겨 내려가니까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로제트도 너무 이쁘고요. 현재 금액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레드탄입니다. 이 아이들 뭔가 느낌이 맨질맨질한 느낌이 나고 있는 아이들이죠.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벌써 자구들도 많이 다는 아이들입니다. 생각보다 펌퍼짐한 느낌을 갖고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넓은 데 식재하시면 변형 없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현재 가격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베로니카입니다. 햇살 베로니카죠. 보시면은 이렇게 환엽의 느낌이 나고 있는 베로니카고요. 정품 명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해주신 분께서는 전부 다 이렇게 정품 명찰이 나가게 됩니다. 요 옆에도 베로니카죠. 네, 지금 저희가 조금 더 환엽의 느낌 보기 위해서 다시 새로 식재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아이들, 네, 너무 이쁘죠? 색감이 정말 예술이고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정품 네임택이 동봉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그 옆에 있는 환엽 카시오 적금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환엽의 느낌이 정말 잘 살고 있죠. 저희 쪽에서는 조그마한 포트에 왔었다가 환엽의 느낌이 안 나서 다시 새로 식재를 했습니다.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 전부 다 가격 동일하게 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 있는 딥 레드라는 아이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잎장이 촘촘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크게 키우기 위해서 별도로 식재를 해놨고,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 아이들이 좀 단단하다는 느낌 많이 받고 있는 아이들이죠. 네, 실제로도 잎장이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네, 훨씬 더 그런 단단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현재 개당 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아리아나라는 아이입니다. 전체가 까망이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인 아이고요. 다시 새로 식재를 했는데 지금 뿌리도 잘 내렸고, 그리고 이미 자리를 다 잘 잡은 아이죠. 이렇게 쌍두도 있고 이렇게 외두로도 있습니다. 점차 더 까망까망한 느낌을 가지려는 아이들이죠. 현재 금액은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와이드 형태의 도양도분입니다. 의외로 지금 와이드 형태를 찾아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특징으로는 뒤에가 이렇게 시그니처로 검게 나와 있는 게 있고요. 지금 꽃은 반쪽으로 되어 있고 옆에는 이런 식으로 꽃이 이렇게 나와 있죠. 사이즈는 제가 자막으로 다 알려드리고 현재 금액은 만 이천 원에 총 다섯 가지 이렇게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다음은 도양도분, 조그마한 사이즈죠. 이제 집 걸이대에서 하시는 분들께 가장 좋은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지금 꽃이 옆에 이렇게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도 뒤에 나와 있습니다. 꽃이 잎사귀가 이런 식으로도 밑으로 나와 있고요. 현재 금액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총 색상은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꽃단분이죠. 네, 다시 재입고된 상품입니다. 이렇게 줄기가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아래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에 원테이크로 만들었죠. 위에는 질리지 않게 이렇게 끝에도 포인트를 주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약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물구멍에 대해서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화분입니다. 지금 색감은 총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여주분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속을 파가지고 조각으로 해서 나온 그런 화분도 있고요. 코사지가 붙어있는 이런 느낌의도 화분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그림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저희가 지금 이번에 가져온 아이들인데 이렇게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기에는 너무 좋은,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현재 개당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추부분입니다. 추부분에서도 라꾸 화분이죠. 보시게 되면 이 아이들은 무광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위에는 이렇게 라꾸분의 전형적인 특징인 이런 아이들이죠.
유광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맨질맨질한 부분, 이런 부분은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돼요. 락구분이라는 것 자체가 물마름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화분입니다. 물 좋아하는 아이들, 이제 뭐 대품으로 키우시는 그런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화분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죠. 이만 사천 원에 개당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유명한 도엔도분이죠. 네, 정사각형 형태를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거품으로 된 게 도엔도분의 가장 큰 특징이죠. 그리고 이렇게 아닌 아이들도 있고요. 꼭 세트를 구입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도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뿌리 내림에 가장 좋은 화분으로 널리 알려진 화분이죠. 네, 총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거품 두 개를 구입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현재 개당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재입고된 상품이죠. 네, 이 아이들은 물마름이 정말 좋은 화분이고요. 색감도 다양하게, 꽃 그림도 다양하게 나와 있죠. 내부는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어서 물마름이 정말 좋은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 현재 개당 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다나 화분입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고 가장 가성비가 좋은 화분이죠. 현재 개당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이렇게 꽃그림이 전혀 똑같은 게 없는 이렇게 화병 스타일로 되어 있고, 네, 꽃들도 다 잔잔하게 나와 있고 가장 인기가 좋았던 화분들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아까 요청하셨던 것처럼 와이드 형태의 다나 화분입니다. 특징으로는 요 위에가 주물럭 형태가 되어 있어서 막상 또 식재를 하셨을 때 가장 질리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화분들이죠. 지금 다리가 총 네 개가 달려 있고요. 현재 개당 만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처음 도전해보는 양이분 세트 판매죠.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분류를 해놨고요. 거의 대부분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아무래도 뭐 제가 아는 이제 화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요 양이 화분이 치수로서는 거의 다 동일하게 맞추는 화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더 큰 사이즈부터 다양하게 있죠. 그러면 시간 관계상 이것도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오늘 촬영이 전부 끝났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위에도 이렇게 닫혀 있어서 제가 양이분 사진을 찍었는데도 약간 좀 흐릿하게 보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상품을 갖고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